MBC 수목드라마 미스코리아와 SBS 별에서 온 그대가 십팔 일 첫 방송을 시작했죠. 앞서 방송을 하고 있었던 케이비에스 예쁜 남자까지 합하면 지상파 삼 사 수목드라마가 모두 로맨틱 코미디 장르입니다. 장르는 같지만 매력은 전혀 다른 세 드라마. 각 작품들이 시청자를 사로잡을 매력을 엿봤습니다. 승자는 SBS 수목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입니다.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 집계에 따르면 별그대는 전국 시청률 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미스코리아 칠 퍼센트, 예쁜 남자 삼 점 오 퍼센트와 비교하면 압도적인 수치인데다 전작 상속자들의 첫회 시청률인 십일 점 육 퍼센트보다 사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수치입니다. 영화 도둑들의 전지현과 김수현의 재결합, 시청률 사십 퍼센트 흥행을 기록한 케이비에스 넝쿨째 굴러온 당신의 박지은 작가, SBS 뿌리깊은 나무 장태유 피디의 조합은 방송 전부터 최고의 조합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 줄의 기록으로 시작된 상상의 이야기를 고퀄리티의 씨지로 영화 같은 프롤로그를 연출했다는 점, 십사 년간 스크린에서 만날 수 있던 전지현의 연기를 안방에서도 만나게 됐다는 점도 별그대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미스코리아의 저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선균, 이성민 등 탄탄한 연기파 배우들이 포진해 있을 뿐더러 이연희의 연기력도 한층 성숙해졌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연출을 맡은 파스타 골든타임의 권석장 피디와 파스타를 집필한 서숙향 작가의 기대를 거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드라마 미스코리아는 실제 미스코리아를 다년간 배출해온 양성기관과 전문가, 그리고 역대 미스코리아들에게 직접 들은 노하우를 드라마를 통해 전격 공개한다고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예쁜 남자의 반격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예쁜 남자는 천계영 작가의 동명 만화를 원작으로 했습니다. 장근석, 아이유 등 캐스팅도 완벽했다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만화를 살리다 보니 드라마적 서사가 부족했다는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 대전이 펼쳐지면서 케이비에스 예쁜 남자는 한때 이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시청률이 삼 퍼센트대를 회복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화려한 판타지 로맨스와 쫄깃쫄깃한 생활밀착형 로맨스의 대결, 치열한 로코 전쟁의 서막은 벌써 올랐습니다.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지 일단 브라운관에서 확인해 보시죠.